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쌤안에동산 개쌤입니다. 구약찍먹, 오늘 성경 읽기를 할 때 세계 역사와 지리를 함께 배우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죠. 근데 이 성경은요, 시간과 공간이라는 배경 안에 존재합니다. 실제로 이스라엘이라는 지역과 또 고대 근동 지방을 통해서 이 공간이라는 배경이 있고요, 인류 역사와 맞닿는 역사적인 배경도 있습니다. 물론 성경을 그냥 읽어도 유익해요. 그런데 역사와 지리, 이 시간과 공간에 대한 배경을 알면요, 성경을 입체적으로 진짜 풍성하게 읽고 좋은 해석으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유대인들이 같은 민족인 사마리아 사람들을 엄청 싫어하거든요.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왜 이렇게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하는지 좀처럼 이해하기가 힘들어요. 근데 세계 역사를 같이 살펴보고 배경을 알면 이해하기가 조금 더 쉬워집니다. 그리고 재밌어져요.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뭐 이렇게 예를 들어볼 수 있어요. 구약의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을 해요. 시간이 흘러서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요. 추후에 앗수르, 이 세계사에는 아시리아라고 등장하는 민족입니다. 이 아시리아에게 멸망을 당해요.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이 아시리아는요, 정복한 지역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민족성을 없애는 민족 혼합 정책을 펼쳤습니다. 그래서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혈통의 순수성을 상실하게 되고 선민의식이 강했던 유대인들에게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떤 순수성을 잃어버린 민족이기 때문에 멸시를 받게 된 것이죠. 이렇게요, 역사적인 배경을 알면 성경을 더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번에는 지리적인 부분을 조금만 더 설명드려보면요, 우리 한반도 역사에서 근현대사로 넘어오기 전까지 대체로 이방민족이 등장하는 것은 이 중국과 일본이잖아요. 그런데 성경을 보면 너무 많은 나라들이 등장해요. 애굽, 앗수르, 바벨론, 바사, 페르시아 등등 이런 나라들이 모두 이스라엘 땅을 노립니다. 왜 그럴까요? 구약 성경의 사건들은 오늘날 근동이라고 불리는 이 지역, 뭐 이 현대에 보면 이집트, 이스라엘, 요르단, 뭐 사우디아라비아, 레바논, 시리아, 이라크, 이란, 그리고 터키, 네, 이런 지역을 이제 고대 근, 근동 지방이라고 하거든요. 그리고 또 다른 말로는 이 지역을 비옥한 초승,
터키 이런 지역이 고대 근동지방이라고 하거든요. 다른 말.
이 지역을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불러요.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은요, 세 개의 대륙, 유럽, 아시아, 아프리카 이렇게 세 개의 대륙이 만나면서 세 개의 문명, 메소포타미아 문명, 나일강 이집트 문명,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이제 신약시대에 다다라서 그리스, 로마 문명이 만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, 말 그대로 너무너무 비옥하거든요. 이런 중요한 곳에 위치하다 보니까 대륙과 문명들 사이의 길목이 되어서 무역의 요충지가 되고 군사적으로 고대 근동 지역을 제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지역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많은 나라들이 이 가나안 땅, 이스라엘 땅을 탐냈던 거죠. 자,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짧고 굵게 성경과 관련된 이 역사와 지리적인 부분을 함께 다뤘는데요. 어떠세요? 유익하셨을까요? 다음 편에는 은근히 궁금한 구약시대 연도들을 어떤 방식으로 계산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구약을 이해하기 좋은 지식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질문사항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저도 모르는 게 많겠지만 그 댓글에 답을 해드리면서 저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성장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까지 계쌤안에동산 개쌤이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